Good evening, good evening. 지금 2022년이 진짜 며칠 안 남았네. 아, 저 야경 멋있네. 저 야경. 지금 피드맨과 투어맨이 어제 내려와서 광양에서 지금 일을 보고 있고,
지금 어디 가는 중에 지금 겁나 추워 죽겠네.
피드맨이 가자 그러면 가면 되지. 뭘 말이 많아 그냥.
아니 그래 어디 가는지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?
아, 특별히 가르쳐줄게. 나 착해지니까.
예.
우리 저 2022년 인터피드 광양 가족들 모여 앉아서 올해 한 해 지나간 얘기도 좀 하고 식사하려고 송년회 하러 가고 있습니다.
아, 뭐 먹어요 오늘 그럼?
Good question. 뭐 먹느냐? 장어 먹습니다. 장어. 그건 알죠? 바다장어보다 민물장어가 비싸다는 거. 참고적으로 피드맨은 장어 별로 안 좋아합니다. 투어맨도 별로 안 좋아해요.
나도 안 좋아.
왜 안 좋아하지?
가성비도 안 좋고 맛도 없고.
내가 싫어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못생겼어. 나 못생긴 거 싫어. 아, 그 생긴 게 징그럽잖아. 드디어 식당에 왔습니다. 식당. 풍천 민물장어.
장어는 풍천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거 무슨 장어야?
민물장어예요.
민물장어? 차이가 있나? 민물하고 바닷장어하고?
뭘 민물에서 삶은 민물장하고 바다에서 바다장어.
차이가 많지. 가격이 틀릴 거 아니야.
아, 14,000원이 비싸다.
뭐가?
민물장하고. 좋은 일도 있었고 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2023년도 더욱더 발전되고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
하여튼 2022년 수고 많으셨어요. 2024년 더 힘들다고 하는데 웃으면서 일합시다. 하여튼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건배사 할게요. 2023년을
위하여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드디어 인기 시작한다. 인기 시작. 먹어보자. 이게 꼬리야? 꼬리. 우리 상민이가 챙겨준 꼬리.
<laughs>
맛있다.
많이들 드세요.
피드맨은 장어 별로 안 좋아합니다.
많이 드세요?
본부장님 장어만 먹지 말고 뭐 할 말 없어요?
아직 술이 안 취해서 술 취하면 제가 <laughs> 얘기를 하는데 뭐 특별히 바라기보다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2023년에 바라는 거. 우리 회사의 유일한 총각 김상민 대리님은 2023년에 장가 가야죠?
예, 갈 수 있죠.
갈 수 있다 장가? 응.
충분합니다.
참 노래도 잘하는데 이분 보시고 연락 주세요.
감사합니다, 진짜.
투어맨 한 말씀 하죠.
풍천장어는 맛있습니다. 끝! 더욱더 피드맨과 함께 더 발전된 모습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. 화이팅!
참 맨정신에 참 말을 저렇게 잘해. 하역사 대표님, 광양에서 제일 잘생기신 우리 대표님.
같이 가요. 그 이름을 까먹은 거예요 지금. <laughs> 카드하고 다시 하시죠.
아, 그걸 꼭 집어서. 내년에는 어땠으면 좋겠습니까?
내년에는 뭐 저도 말고 그냥 일에 치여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이 두 사람이 좀 비슷하게 생겼어. 그래서 남들 보고 형제인 줄 알 거야. 둘 다 잘생겨서 기분 나빠. 나 못생긴 거 싫어. 아, 궁금하면 못 참아서 바닷장어를 시켰어. 만약에 바닷장어 더 맛있다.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해?
근데 맛있는 게 입맛의 차이가 있잖아요.
테스터를 몇 명 찍어야 돼.
아, 바닷장어는 크네.
민물장어는 그 새끼가 부화를 못 시키지 않습니까? 봄에 되면 야마 얍실한 놈이 그 새끼들이 올라옵니다.
비싸다고요?
양식이 안 돼.
그 새끼를 못 나는 거예요. 새끼가 안 나와요. 그래서 봄에 새끼를 갖다가 그물로 잡아가지고 그 한 마리에 보통 막 50원, 500원.
되게 어렵네.
걔들은 억지로 잡아놓으면은 서로 번식 안 한다고요?
민물장어는 번식이 안 된다는 거지?
확실히 바닷장어가 크다. 이게 바닷장어, 민물장어. 바닷장어 먹어보자.
나
확실히 민물장어가 맛있네. 양념도.
여름에.
이게 비싼 이유가 있네.
얘는 좀 푸석푸석하게.
아예 바꿔 먹을래? 그러니까 민물장어를 안 먹었으면 맛있었을 건데 민물장어를 먹고 먹으니까 14,000원이 비싼 이유가 있어서.
자, 우리 정은지사 온 지 몇 개월 됐죠?
장어탕.
2개월 됐어요.
아, 2개월 됐어요. 그럼 2개월 동안 느낀 거하고 앞으로 2023년도에 바라고 싶은 거라든지 한마디 해주시죠.
맛있겠다, 니랑 나랑.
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다들 친절하게 대해주시고
장어탕에서 네 명이서 나눠 먹을까요? <laughs> 우리는.
나는
모든 거 다 알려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 우당탕탕 첫 사회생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우리는 양이 적으면 아니 하나 두 명 시켜 먹어야 돼. 우리는 배.
2023년도 다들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돈 많이 버세요. <laughs>
우리 광양 식구들이랑 밥 잘 먹고 광교 본사 식구들 먹어야 했는데 거기 너무 바빠서 신년을 해야겠다. 광교 본사 식구들 미안해요. 하여튼 2022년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